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올해부터 체육활동 일상화 프로그램을 도입해 코로나 이후 체력이 떨어진 학생들의 체력 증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올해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위해 이 교원 지원 시스템과 교육활동 보호센터 운영을 확대합니다. 울산 학생교육문화회관이 개관 오 주년을 맞아서 다섯 번째 발걸음이라는 이름으로 학생자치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이달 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시기 외부 활동이 크게 줄면서 학생들의 체력 수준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울산시교육청이 올해부터 새로운 체육활동 일상화 프로그램을 도입해 학생들의 체력 증진에 나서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대면 원격 수업을 진행하며 외부 활동보다는 방역에 집중했던 코로나십구 유행 기간. 체육 등 외부 활동을 거의 하지 못한 탓에 학생들의 체력 수준은 코로나 기간 이후 크게 떨어졌습니다. 최근 육 년간 울산 지역 초중고 학생 건강체력평가 결과를 살펴보면 지난 이천십구 년까지 일 등급 비율은 구 퍼센트대 이상을 유지했지만 코로나 이후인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육 퍼센트대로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이에 울산시교육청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교체육 활성화 기본계획 설명회를 열고 일상 속 체육활동을 늘려 학생 체력 수준을 다시 회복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코로나 이후 학생 건강 체력 회복과 체육활동 일상화를 통해 우리 학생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시교육청은 체육활동 일상화를 위해 아침 틈틈 짬짬 운동과 꿈이음 스포츠 교실을 올해 처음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아침 틈틈 짬짬 운동은 아침과 점심시간, 방과 후 등 틈새 시간을 활용한 운동 프로그램으로 각 학교에선 학교 스포츠 클럽 등을 활용해 학생들에게 신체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됩니다. 꿈이음 스포츠 교실은 초등학교 일반 학생을 대상으로 스포츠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스포츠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재능 있는 학생을 조기 선발해 학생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시교육청이 지원하고 시체육회 회원 종목단체에서 운영해 학생 선수 양성을 연계할 예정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은 두 프로그램의 희망학교와 지원 종목을 선정해 지원하고 학교 체육관 설비도 함께 지원할 계획입니다. 코로나 이후 급격하게 저하된 학생들의 체력 수준이 체육활동 일상화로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울산교육뉴스 박영훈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올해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위해서 교원 지원 시스템과 교육활동 보호센터 운영을 확대합니다. 교육청은 교육활동 침해 사안 발생 초기부터 전문가 현장 방문을 통해서 분쟁을 조정하고 피해 교원의 치유와 교권 회복에 필요한 지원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또 아동학대 범죄로 신고된 교원이 정당한 사유 없이 직위 해제 처분을 받지 않도록 교육활동 심의협의체를 열어 사실관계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울산 학생교육문화회관이 학생자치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교육문화회관 개관 오 주년을 맞아 다섯 번째 발걸음이라는 이름으로 열려 학생들의 교육활동 발표와 지역 예술팀의 공연으로 진행됐습니다. 학생자치단은 학생 토크 콘서트, 청소년 기자단 활동 등 청소년들이 주도하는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울산 유아교육진흥원이 유아놀이기구인 팝튜브를 자체 개발해 울산 지역 유치원과 전국 유아교육기관에 보급했습니다. 팝튜브는 빨대 주름처럼 생긴 호수 모양의 장난감으로 유아들의 소근육 발달과 창의성 증진을 위한 오감놀이 교육자료입니다. 팝튜브는 유아교육진흥원 개발위원 여덟 명이 구천오백만 원을 들여 지난해 개발했으며 최근 케이씨 국가 인증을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올해 시설공사를 추진하는 학교에 대해 공사대금 지급 전 전문가와 감사관이 검토하는 사전 상담 감사를 진행합니다. 지난해 개관한 무인도서관인 울주 삼육오 스마트 도서관이 이용자 천팔백여 명, 대출 도서 사천팔백여 권을 기록하며 이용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울산과학관이 다음 달까지 이연주 작가의 진정한 행복 초대전을 열고 한국화 작품 이십여 점을 선보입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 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교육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